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크고 싶은 다람쥐입니다, 여러분.
<laughs> 다람쥐.
오늘 종이인형 씨와 함께 <laughs> 등산 사당역에서 어, 연주대 쪽으로 올라가는 관악산 가러 왔습니다. <laughs> 음. 일어나! 어떤가요?
어, 끝까지 해보는 걸 목표로 일단은?
정상?
어.
난, 나는 정상을 목표로 삼지 않았는데.
해보지 뭐. 아, 그래? 그럼 어디까지 언니는?
나는 국기봉이라는 데가 있어.
어, 어.
국기가 꽂혀져 있어서.
어, 어, 어,
그냥 거기 찍고 그냥 내려오는 걸.
어. 어, 그래.
어, 보통 등린이들은 <laughs> 거기까지만 간대.
어, 어. 뭐야, 언니 그거는 엄청 가볍지.
너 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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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자식.
아, 나 걷는 건 잘해, 언니. <laughs>
<laughs> 여러분, 저희 목표는 연주대까지인 걸로.
아니, 목표는 크게 잡아야 돼.
잘못 왔네요. 살아서 돌아오는 걸 목표로. Let's go let's go. 여러분, 사당역에서부터 관악산 입구까지 지금 왔는데요. 가는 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관악산 쪽 입구 오는 등산객이 많아서 그냥 의식을 놓고 등산복 입으신 분들만 따라오면 어느새 관악산 입구에 도착해 있습니다. 현 위치 여기 가, 관음사 쪽이고요. 여기 관악산 능선 따라서 올라가나? 그래서 연주대까지 가는 것 같아요. 음.
언니 그럼 국기? 국기 뭐?
한 요쯤 가면은 있지 않을까? 여기, 여기 봉, 봉우리.
이게 안 나와 있.
봉우리 여기가 아마 국기봉이 있는 데 거고, 여기서 이제 제일 헬기장, 이 헬기장 거쳐서 깔딱고개에서 이제 연주대까지.
진짜 멀어 보이긴 한다.
어, 그러니까 여기가 거의 삼분의 일 지점이야. 우리가 목표로 한 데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가야 돼. 그래서 우리 내려올 때는 여기 깔딱고개에서 이쪽으로 해서 이제 서울대 입구 쪽으로.
서울대 쪽으로?
응.
오케이.
Let's go. 여러분, 관악산 사당역에서부터 올라가는 루트는 한 별 두 개 반 정도? 라고 하는데 숨이 <laughs> 상당히 거칠어졌네요. <laughs> 지금 올라온 지 한 <laughs> 이, 삼 분 <laughs> 정도 됐거든요.
아니, 얘는 왜 이러는 거예요?
왜냐면 애초에 악자 들어간 산들이 힘들어요. 악, 락 이런 산. 수락산, <laughs> 치악산, 관악산 이런 악 들어간 산들이 다 돌산들이거든요. 그래서 길을 내놓기도 힘들고, 그래서 뭔가 포장된 길보다 러프한 길들이 많죠. 보시면 이렇게 돌들이 나 있습니다. 등산보다는 암벽을 등반하는 등반 느낌. 와, 벌써 트여 있어요, 여러분. 와, 와, 날이 너무 좋아서 좋습니다. 여러분, 저기 보이세요? 지금 사람들이 별로 올라가고 있어요.
엄청 빨라 보여.
와, 이게 별, 이게, 이게 정말로 별 두 개짜리, 아, 두 개 반짜리 난이도 맞습니까?
아, 이거 누가 매긴 거야?
<laughs> 등린이들, 등린이들 이거 가능한 레벨 맞습니까? <laughs> 일단은,
아니, 이거 엄홍길 대장님이 매긴 거 아니야?
<laughs> 일단은 열심히 올라가 볼게요. 어, 여러분, 여기 이쪽이 매운맛, 이쪽이 순한 맛인가 봐요.
방향이야.
저희 어, 어디로 가죠? 연주대? 아, 어, 어디로 가도 맞는 길일 것 같은데 여기 순한 맛, 여기 매운맛. 순한 맛으로. 여러분, 저희 순한 맛으로 갑니다. 여러분, 여기 웬 체력 단련장이 있네요. 크로스피터로서 그냥 지나가지 않도록 해볼게요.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빨라, 빨라.
하는 김에 멋을 얻고
오케이. 헉, 대박. 오.
국기봉 가는 길 저쪽이라고 하는데, 와, 전경이 너무 이뻐요.
아, 진짜 좋게 있네?
어딨어?
저기.
아, 저기.
어.
어, 여러분, 국기 보이십니까? 태극기. 저기 우리 근데 연주대는 또 이쪽이라네. 여러분, 그럼 저희 국, 국기봉 포기하고 바로 연주대 쪽으로 갑니다. 연주대 최단거리로. 여러분, 진짜 관악산 진짜 계속 트여져 있어서 이쁜 것 같아요.
청계산은 되게 거의 정, 매봉까지 가기 전까지는 다 막혀 있어서 그냥 나무만 보고 가는 느낌인데 나무들이 많이 없어서 탁 트여 있네요, 대신. 여러분, 연주대 쪽 가는 곳에도 국기대가 있네요. 여기 관음사 국기대에 도착했습니다. 와, 사진 하나 받고 갈게요. 관음사 국기대 지나서 연주대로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관음사 국기대까지 오셨으면은 한 삼분의 일 오신 거예요. <laughs> 이제 남은 삼분의 일을 향해서 Let's go! 관음사 국기대에서 일 분만 올라오시면 이런 좋은 우수경관 전망대가 있습니다. 아, 저기 육삼, 육삼 빌딩 보이고요. 저기 바로 앞에 저기 관악산인가요? 아니야, 관악산이 이렇게 큰 산인가요? 하고 남산, 남산 보이고, 그리고 저기 사우론의 눈, 어느 산에 가도 보인다는 사우론의 눈 보이고요.
롯데? 그게 뭐야?
일 차 목표까지 지금 왔습니다. 예! 이제 헬기장. 와, 여기 내리막을 이렇게 내려가서 다시 저만큼 올라가야 돼요, 여러분. 예. 인생 아닙니까? 저 멀리 저기 신선탑 저기가 연주대가 아닐까? 어. 좋은데? 여기까지. Let's go. 와, 저기 가는 길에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이 많아 보이냐? 예. 힘내자. 여러분, 여기 제이의 헬기장인 것 같아요. 헬기장. 삼분의 이 넘게는 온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 지금 엄청난 난이도의 깔딱지대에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전 이렇게 봉우리를 직접적으로 넘어갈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아, 지금 거의 수직상승입니다. 수직상승. 여러분, 이건 더 이상 등산이 아닙니다. 등반입니다. 등반.
이제부터
아, 지금 올라가는 길이 요런 느낌이.
타고 넘는 여기에?
<laughs>
이게 길이?
사람이 가는 길이 맞는지. 지금 이렇게, 요렇게 아래로 사람들이 지나다니거든요. 와, 이게 카메라로는 이 경사가 당기지 않아. 내가 봤을 때 못, 모르긴 몰라도 여기는 그 첫 번째 봉우리의 정상이야.
Oh my god.
어, 여기 거기다. 헤라클레스 바위. 이제 마지막 능선 남았습니다. 동훈아, 파이팅 파이팅.
어, 화이팅!
여러분, 촛대바위입니다. 촛대바위. 와, 태양을 머무른 촛대바위. 아, 연주대. 와, 정말 전경은 정말 죽이네요. 아, 여러분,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와, 정상까지 오니까 너무 추워요. 바람 불어서.
진짜
후리스 입었는데
너무 추워요.
저기가 이제 그 관악산 인증바위. 야.
어. 근데 정상에 올라오면 나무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라면 냄새밖에 안 나요.
<laughs>
<laughs> 한국 사람들 먹으려고 등산하는 게 맞아.
와, 여러분, 그래도 지금 열한 시 사십오 분쯤 도착했거든요.
오,
등산 올라오는 데까지 두 시간 반 걸렸습니다.
오, 괜찮은데?
두 시간 반.
양호한데? 어, 어.
양호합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내려가서 맛있는 점심을 서울대 쪽으로 내려가서 먹겠습니다.
아싸!
아, 아, 저기 연주대 너무 멋있는 거 아닙니까?
음,
와, 너무 예쁘다.
진짜 멋있다. 와, 근데 대벽돌이, 어,
바위가, 바위가 예술이야. 와, 너무 이쁘다.
진짜 멋있다. 근데 바로 진짜 서울 도시가 막
여러분, 지금 서울대 공대 쪽으로 지금 하산하고 있는 중인데요. 어, 서울대 공대 쪽에서 오는 길은 계곡을 통해서 오는 길인데, 그래도 여기는 사당역 쪽에서 올라가는 길보다는 그늘도 있고 해서 여름에는 이쪽 길로 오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사당에서 오는 길이 그래도 풍경이나 이런 거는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확- 확실히 사당 쪽보다는 등산 코스도 잘 돼 있어서 등린이 여러분들이라면 사당 쪽 길보다는 공대 쪽 길 추천합니다. 여러분, 연주대에서 출발해서 지금 서울대 공대 입구 등산로 도착했습니다. 와, 내려 하산은 거의 한 시간밖에 안 걸렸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아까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아까 정상이었어.
어,
근데 지금 열두 시 사십팔 분.
열두 시? 이야, 와, 이렇게 관악산 다녀와 봤는데요. 어. 아, 그래도 종이 인형 치고는 나름 선방했습니다.
어, 진짜.
골판지 인형 정도인 걸로. 그럼 모두 안녕. 또 봐.